자, 제주팟닷컴 이슈 인터뷰 계속해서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슈 인터뷰 너무 그동안 오랜만에 못하다가 오늘 또 모처럼 또 초대 손님 모신 게 아니고 제가 또 찾아왔네요. 한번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출자 출연 기관 가운데 항상 만성적으로 좀 그동안 문제가 되어왔던 곳 가운데 하나가 바로 이 제주국제컨벤션센터가 아닐까 합니다. 올해 초에 제주국제컨벤션센터의 경영 혁신을 위해서 공직에서 파견을 나온 분이죠. 강승철 경영혁신단장님 모시고 오늘 제주국제컨벤션센터의 여러 가지 문제에 대해서 한번 얘기하는 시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강 단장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십니까. 강승철입니다.
네, 오랜만에 또 이렇게 뵙네요, 또.
예, 정말 오래간만에 뵙습니다.
예, 어떻게 지내셨습니까, 그동안?
예, 그동안 컨벤션 센터에서요, 아니면 그 전에, 예, 그 전에, 예, 좀 외국도 좀 나가 있었고, 예, 네, <laughs> 들어와서는 또 그 도청 청렴도를
아니, 그 전에 어떻게든 뭐, 예. 아, 외국물을 드시고 오셨군요, 또. <laughs> 네.
1등 하는데 좀 힘도 보태고, 또 이제 교육도 좀 갔다 오고, 이렇게 해서 지냈습니다.
아하. 네. 요런 깨알 같은 자기 자랑. 요 공무원들이 이거 하기 쉽지는 않은데, 역시 확실히 이제 우리 단장님은 말년 공무원이다 보니까 요런 깨알 자랑, flex, 요런 거 가능하시네요.
네. <laughs> 음, 음.
네, 그렇습니다. 어쨌든 처음에 이게 한 6개월 정도 지금 되고 있지 않습니까? 한 6개월 전에 ICC에 파견을 가라라는 그런 어떤 인사명령과 관련해 가지고 접했을 때 어땠습니까?
네.
그때 느낌이?
아, 저는 그 사실 이 컨벤션의 마이스 산업에 관심이 평상시에 있어서 그래서 뭐 크게 아, 내가 가면 할 일이 있겠구나.
네.
예, 사실 마이스 산업에 뭐 공직 생활하면서도 관심을 많이 가져왔습니다.
아하. 이 국장 하실 적에 이제 담당 소관 출자 기관이었죠?
아, 그건 아니고요.
예, 예.
예, 그건 아닌데 제가 그 관광 산업에 좀 관심을 가져서 지금 학교도 사실 재학 중이었거든요.
맞아, 맞아, 맞아.
지금도 뭐 휴학은 했습니다만 적을 두고 있어서 뭐 관광개발 쪽에
예, 예. 아, 공부하고 계십니까? 예, 예. 예, 예, 예. 하하.
그래서 좀 관심은 있었습니다. 평상시부터.
원래 관심은 있으셨군요.
예.
네, 그렇습니다. 어쨌든 6개월 맞았는데 그동안에 좀 소회가 나름대로 좀 적지 않으리라 생각합니다. 6개월 돌아보면 좀 어떠셨는지 좀 정리해서 좀 한번 좀 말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예, 사회자님도 말씀하셨다시피 이게 저희 ICC가 한 6개월 전에 굉장히 좀 유명세를 떴어서, 예, 도내에서.
아주 유명했죠. 네, 아주 유명했죠. 예, 예.
그래서 이제 한 여기 와서 6개월 정도 있었는데, 제가 와 있으면서 좀 강조했던 말이, 예, 조직에 대해서 좀 애정을 가져달라.
회사에 대해서 좀 애정을 가져달라라고 당부를 하셨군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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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그리고 또 혁신이 필요하다. 이런 말씀들을 좀 많이 했는데, 예, 그래서 뭐 그런 과정에서 원칙과 기준에 의해서 일을 처리하다 보면 어려운 일도 헤쳐나갈 수 있겠다고 얘기를 했는데, 직원들 사이에 요즘 좀 느끼는 게 어떤 신뢰감이 좀 형성되고 있다 한 부분이 있고, 두 번째로는 좀 잘해보자는 공감대가 조금 형성되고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예, 예. 하하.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아하. 그래도 처음에 올 때 아무래도 뭐 출자 기관이고 우리 저 제주도 행정하고는 밀접한 기관이기는 합니다만은 어쨌든 뭐 이 대표이사가 공석인 상황에서 어떻게 보면 좀 약간 직무대행 비슷한 식으로 오시다 보니까 회사 내부에서 좀 약간 반발이나 반감 이런 것도 좀 없지 않아 있었을 것 같긴 한데.
글쎄, 그거는 뭐 직접 들어보지 않아서 모르겠습니다만은 <laughs> 저 말씀드리는데, 사실 제가 뭐 직무대행은 좀 아니고요.
아하. 아니, 본인한테 직접 못 하겠죠, 그런 거는. 예. 예, 예, 예.
왜냐하면 저희 회사에서 규정상 전무이사님이 전부 행사를 하고 있고, 사실 저는 뭐 도와주러 왔다고 보면 됩니다.
예, 예, 예. 사실상 이제 총독부 파견이다. <laughs> 네, 그렇습니다. 사실 이제 그동안 이제 뭐 우리 ICC 제주의 여러 가지 뭐 앞으로 이제 얘기를 계속 하겠습니다만은 어려운 상황 중에 하나가 아무래도 코로나 이후로 좀 행사가 많이 줄지 않았습니까?
그렇죠. 지난 한 2년 동안 사실 행사가 취소되고 해서 매출이 상당히 감소가 돼서 저희들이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예, 그렇죠. 그러니까 2년 정도 지금 굉장히 그것 때문에 좀 타격이 좀 컸던 것으로 알고 있는데 이게 좀 어떻게 지금 개선이 좀 되고 있습니까?
예, 저희들도 사실 매출이 한 2년 사이에 2년 굉장히 줄어들어서, 예, 은행 차입을 통해서 이제 회사, 예, ICC가 운영이 돼 있었는데, 그리고 제가 굉장히 걱정을 했던 게 UNWTO 세계관광기구에서 예측하기를 2019년 마이스 산업 이전으로 돌아가는데 한 2.5년에서 4년 정도 소요될 것이다.
네네. 예, 예. 아하.
이런 예측이 있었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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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저희 ICC도 굉장히 좀 정상화되는데 시간이 걸릴 것이다. 그런 예측은 했었는데, 이게 마이스 산업이 굉장히 빠른 속도로 회복세로 진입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예, 예, 예. 아하. 예, 예, 예.
그래서 그런 구체적인 증거가 올 연말까지 12월 20일까지 뭐 거의 빈날이 없고요. 예.
이제 계속 행사가 지금 계속 있는 겁니까?
예, 예.
오, 웬일이야, 또.
그리고 2020 2024년, 그러니까 앞으로 2년 후까지도
예, 예. 예, 예.
지금 뭐 마이스 산업의 성수기라고 하는 기간에는 거의 예약이 다 차 있습니다.
아하. 그러니까 이게 성수기라는 게 이제 보통 이제 휴가철하고 좀 약간 겹치는, 흔히 얘기하면 이제 뭐 관광객이나 이제 아웃바운드에서 많이 들어올 수 있는 그 시기는 거의 내후년까지 잡지를 못한다.
예, 예, 그렇죠. 예, 예. 그러니까 뭐 한 4월에서 6월, 한 뭐 9월에서 11월 그때까지는 거의 예약이 다 돼 있습니다.
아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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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그 시기는 거의 끝났다. 아유, 웬일입니까 또?
뭐 가끔 또 이렇게 항의도 받는 입장입니다.
예.
왜 예약을 안 해주냐.
아, 왜 예약을 안 받아주느냐?
네.
<laughs> 빨리 했어야지 예약을.
예,
<laughs> 어쨌든 뭐 저의 일상과는 전혀 상관이 없는 뭐 그런 컨벤션 센터의 이 회의 예약이지만 기분은 좋네요. 어쨌든. 예, 어쨌든 기분은 좋습니다.
예, 예. 아, 저도 사실 이렇게 빨리 회복되리라고는 좀 생각을 못 했는데, 마이스 산업이 굉장히, 특히 우리 제주가 마이스 산업이 빨리 회복이 되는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예, 예, 예.
그래서 저희 ICC 같은 경우에도 연간 가동률이 한 70% 정도, 코로나 이전에.
70%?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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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이제 요번에 이제 하반기, 물론 한 6월 달까지, 5월 달까지는 없었으니까 그렇지만 내년도 되면 바로 그로 회복되지 않을까 이렇게 되고 있습니다.
예, 예. 하하. 예. 어유, 그렇습니다. 어쨌든 이게 우리 경영혁신지원단장님의 놀라운 어시스트로 이렇게 회복을 하고 있다는 깨알 같은 홍보를 좀 제 <laughs> 얘기로 좀 넣고요.
아, 아이고 별 말씀을.
어쨌든 최근에 어쨌든 제가 오늘 인터뷰를 하게 된 계기가 최근에 보도자료를 하나 내셨어요.
예, 예,
차입금 가운데 일부를 조기 상환을 했다.
예,
그렇지 않아도 이거 현금이 없어가지고 힘든 이 회사에, 예, 굉장히 그 전까지는 어쨌든 행사도 많이 없었고 하니까 어쨌든 나름대로 이사회에서 결정을 내린 것이기도 합니다만은 차입금 빨리 상환해버리자라고 이렇게 결정한 특별한 이유가 있겠습니까?
예. 그거는 저희 ICC가 뭐 잘 아시겠지만 이게 공기업이 아니고 주식회사거든요.
그렇죠.
주식회사에서 가장 중요한 게 재무구조 개선 부분이 굉장히 중요하고요.
재무구조.
예, 예.
예, 맞습니다.
재무구조를 개선을 해야 이거 뭐 우리가 가정생활 했을 때도 빚이 없어야 이렇게 편하게.
아하, 그렇죠.
예. 그리고 예.
빚부터 갚아야 됩니다. 예.
그리고 두 번째로 이제 요즘 고금리 시대가 돌아오면서 이제
맞습니다. 자이언트 스텝 얘기를 또 제가 여기서 할 줄은 몰랐습니다.
<laughs> 이자 부담도 사실 만만치 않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어서 예, 빨리 갚아야 되겠다.
<laughs> 예, 예, 예.
그리고 앞으로 저희들 예상으로 봤을 때는 올 연말이 지나면 한 5억 정도는 추가로 이제 차입금 상환을 해볼 생각으로 해서 지금 준비를 해나가고 있습니다.
추가로. 아하.
그래서 예산도 그 마른 수건 짜는 심정으로 또 필요한 예산 아니면 절감하고 해서 빨리 이런 부분들은 정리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렇죠. 맞습니다. 마른 수건을 짜는 심정으로 거의 그냥, 예. 이거는 저 단장님께서 아마 제가 뭐 본인께서는 말씀을 못 하시겠지만 행정기관에 있을 때는 느끼지 못했던. <laughs> 아니, 왜냐하면 행정조직에서 우리 마른 수건을 짤 이유가 없거든요. <laughs> 아, 죄송합니다. 예, 갑자기 웃으면 안 되는데 웃음이 나와가지고, 아, 예. 아, 저분은 저런 거를 갑자기 경험해 보시려니까 얼마나 놀라우시죠. 예, 예, 새로운 경험에 대해서 야, 이렇게까지 줄여야 되는구나.
네, 그럼요.
예, 예, 아, 그렇습니다. 아, 뭐 그건 그렇고요. 어쨌든 경영 상황은 그렇게 좀 개선되는 것 같아서 좋긴 한데 최근에 또 이 이슈 가운데 하나가 이 우리 ICC 만성 적자 말고요. 사실 내부 좀 약간 그 어떤 인사나 근태 문제 관련해 가지고 좀 이게 언론 보도가 많았습니다. 특히 이제 최근에 이제 감사원 감사 결과로 뭐 갑질, 근태 의혹 일부가 이게 사실로 드러났는데 혹시 이제 뭐 ICC 차원에서 어떤 조치를 했고 앞으로 이제 어떤 대책 같은 거 혹시 고민하고 있는지.
굉장히 어려운 질문인데요.
어렵죠. 예.
지금 말씀하시는 부분들이 언론에는 보도되긴 됐지만 지금 행정 절차들이 계속 진행 중인 사안들입니다. 지금 완결이 돼 있는 게 없고요.
아하. 예, 예. 그러니까 뭐 당사자가 이제 저 뭐 불복해가지고 이제 예, 예.
또 재심의도 신청하고, 예, 또 여러 가지 그런 문제들이 있어서 그런 부분들은 지금 말씀하신 부분들은 아무래도 행정 절차가 끝나야 저희 ICC에서가 움직일 수 있는 여유 공간이 생길 것 같고요.
재심 신청을 한다거나, 예, 예, 예. 끝나야. 아하, 아, 예, 예.
지금은 그 부분까지는 못 가 있고,
예, 예. 제가 이제 나름대로 이제 ICC 제주를 취재를 하고 그동안 옆에서 이렇게 봐오면서 느낀 것 중에 하나가 어떤 그 조직의 활동이나 이거에 비해서 이 전체 직원 수는 정해져 있고 사실 어떤 사업부서라든가 이런 어떤 그 인사를 순환할 수 있는 어떤 그 좀 약간 여유가 너무 좁은 것 같다. 제가 이런 생각을 많이 했거든요. 그래서 일각에서는 좀 약간 관광공사라든가 이런 어떤 컨벤션 부로라든가 좀 약간 이걸 좀 약간 통합이라든가 어떤 좀 하다못해 저 인사와 관련해 가지고 좀 서로 교류를 할 수 있도록 좀 약간 이게 좀 약간 공간을 만들어 놓는 게 좀 좋지 않겠느냐 요런 얘기를 하시는 분들도 있거든요.
네.
혹시 이건 뭐 단장님 뭐 개인적인 사견으로는 ICC의 공식적인 입장이 아니고
그거는 제가 퇴직한 후에 사견은 얘기.
아, 퇴직한 후에
<laughs>
네, 그 인사교류와 통폐합 문제에 대해서는 퇴직한 후에 따로 말씀을 해주시기로 하고.
여기에 또 좀 더 잘 아시다시피 이게 어떤 도정 정책적으로나 제주도 관광 전체를 생각해서 또 논의가 돼야 되고 또 깊은 논의가 돼야 될 사안이라서 어떤 사견을 얘기하는 건 좀 부적절한 것 같습니다.
<laughs> 예, 예, 그렇죠. 예, 맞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사견을 차마 말씀하실 수 없으니까, 예, 요거는 저 단장님 퇴직하고 <laughs> 따로 여쭤보는 걸로 하고, 예, 제 질문이 약간 날카로웠다라고 지금 느끼신다면은, 예, 아마 요거 보시는 분들 아마 어떤 생각인지 조금 짐작은 할 수 있을 겁니다. 네, 알겠습니다. 아, 어떻게 지금 직원들 사이에 그래도 좀 약간 그 예전에 좀 갈등 같은 거는 좀 그래도 정리가 좀 됐습니까? 어느 정도?
글쎄 예전에는 제가 없었으니까 모르겠고 지금 입장에서는 굉장히 주어진 일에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laughs> 예. 예, 예.
그리고 좀 전에 얘기했듯이 이제 서로 어깨 동무해서 앞으로 가보자 그런 생각들을 많이 갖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예. 아하, 그렇습니다. 아, 또 이제 ICC 제주와 관련해 가지고 우리가 또 고민해야 될 문제가 사실 여기가 이제 도민주 공모하고 그리고 이제 그 제주도가 직접 출자를 해서 세운 주식회사거든요.
예, 그렇죠. 예.
주식회사라는 게 사실 이제 사업의 목적이 있고 그 사업에 따른 어떤 영리적인 활동을 해가지고 이게 돈을 벌어가지고 배당금을 주주한테도 주고 조직 스스로가 좀 커나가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여기가 <laughs> 제일 고민이 지금 거의 20년, 30년이 넘었지만 자기 사업이 없어요.
예. 예.
여기가 솔직히 예, 뭐 행사 같은 거 있으면은 이제 뭐 행사 뭐 이 관련 시설을 임대해주고 그리고 이 내부에 있는 어떤 그 입주 시설 같은 거 임대 빼고는 이제 좀 약간 이게 없어가지고 그동안 좀 만성적 적자의 한 원인이 아닌가 이런 지목을 받아오기도 했는데 요 그래도 좀 조직 차원에서 지금 고민을 그래도 계속 하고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네.
어떤 생각들 지금 하고 계십니까?
글쎄 지금 현재 좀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저희가 주식회사로 운영이 되고 있고 저희 센터 운영 수입이 크게 세 가지로 지금 잡혀 있거든요. 특히 회의장 임대 수입, 그 다음에 우리 식음시설에서 케이터링 하는 시설, 그 다음에 우리 PC하고 PO 운영 수입, 도에서 거의 대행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만 그런 부분인데 어떤 새로운 신산업을 지금 개발한다든지 하는 부분들에 대해서는 조금 아직까지는 어렵고요.
네네. 식음료. 예. 예, 예. 음,
저 생각이 조금 부족하고요.
음, 예.
근데 이제 단지 요 컨벤션 센터 운영이 제가 부탁을 드릴 건 뭐냐면, 우리 컨벤션 센터 운영이 사실 제주도 그 관광객, 제주도 관광에서 제일 지향하는 부분이 고품격 관광객 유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예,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우리 컨벤션 센터가 고품격 관광객 유인에 어느 정도 일조를 하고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그런 면에서 봤을 때는 우리 센터 운영을 수익 사업보다는 어떤 제주 관광 산업을 위한 기회비용으로 조금 이해를 주셨으면 고맙겠다.
음, 예, 예, 예. 아하. 아하. 예, 예. 굳이 꼭 돈을 벌어야 하는 곳이 아니라 컨벤션 센터가 존재하는 것만으로도 제주 관광의 어떤 그 이 기본적인 품격이 좀 올라갈 수 있는 그런 걸로 좀 이렇게 이해를 해줬으면 좋겠다.
예, 예. 예, 그런 면에서 봤을 때는 저희가 코로나 이전을 말씀하시는 건데, 저희들이 코로나 이전에 보면 저희가 생산 유발 효과가 한 1년에 1,600억 정도, 또 고용 유발 효과가 한 1년 한 2,500명 정도 되는 거로 조사가 되고 있습니다.
예, 예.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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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예.
그래서 이렇게 봤을 때는 상당히 제주 관광산업에 어떤 기여를 하고 있다.
음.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존재만으로도 굉장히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 자꾸 돈 벌라고 강요하지 마라.
아니, 존재만이 아니고 데이터로 조사를 해보면
<laughs> 아예 농담입니다. 제가 농담입니다. 제가 이런 식으로 가끔 과격하게 정리를 한번 해줘야 이거 보시는 분들이 좀 빡빡 웃고 그러죠. 네. <laughs> 청취자 여러분 죄송합니다. 저분이 아직 공무원이셔가지고 이게 상당히 발언의 수위와 워딩에 대해서 좀 약간 민감하십니다. 좀 약간 양해를 해주세요. 네. 자, 어쨌든 이제 뭐 그 대표이사 공석이 거의 1년이 넘었고 이제 또 새로운 도정에서 대표이사를 이제 저 지금 공모가 지금 시작이 됐습니까? 지금?
예, 지금 공모 임원추천위원회가 지금 구성이 돼서 첫 회의는 아직 못했고요.
예. 예, 예.
예, 이번 주에 첫 회의를 해서 이제 공모 절차에 들어가기로.
혹시 단장님 원서 넣으실 겁니까?
아니, 저는
<laughs> 아유, 또 저런 또 겸손 또, 혹시나 모르죠.
전혀 능력이 부족합니다.
또 이게 인터뷰 끝나가지고 나가는데 원서를 넣었다는 소문이 나올지도 모르겠고. 자, 어쨌든 그렇습니다. 어쨌든 한 6개월 정도 이렇게 그 경영혁신 단장으로서 이제 좀 파견의 상태로 그래도 조직 전체를 좀 나름대로 객관적으로 이렇게 보고 진단을 하지 않으셨습니까?
네.
나름대로 어떻게 보면 6개월 정도 지금 정말 구원투수로 와 계셨는데 이제 구원투수가 세이브를 하느냐 아니면 패전을 하느냐 <laughs> 조금 남아 있습니다. 이 새로울 대표이사가 앞으로 좀 주력해야 될 게 있다면 어떤 게 있다고 보시는지 정말 객관적인 입장에서.
그건 아까 사회자님 지적했듯이 지난해에는 사실 어떤 ICC 창사 이래 최대 위기라고 할 수 있는 어떤 도민들한테 도민들 도의회를 비롯해서 따가운 눈총을 받은 게 사실이거든요.
예, 예. 예, 예, 예.
사실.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새로운 대표이신 이사님이 오셔도 조직을 안정시키는데 최우선을 둬야 된다.
예, 예. 아하. 예, 예, 예. 너무 이것저것 막 일을 벌리고 왜 밖으로 나가려고 하지 말고 내부 결속과 안정부터 다지는 게 좋을 것 같다.
이제 예, 예, 그래서 이제 좀 전에 얘기했듯이 외부적인 부분은 상당히 빠르게 마이스 산업이 회복이 되면서 외부적인 저희 갈등 요인이, 위험 요인이 외부적인 요인하고 내부적인 요인으로 구분을 할 수 있는데 제가 봤을 때는 외부적인 요인은 많이 치유가 됐다.
예, 예. 음, 예, 예, 예. 그렇죠. 예, 예, 예. 아하.
내부적인 요인이 치유가 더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 치유하는 과정이 조직의 안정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음, 음, 음. 음, 네, 예.
그 조직 안정하기 위해서는 아무래도 이런 걸 슬기롭게 극복하기 위해서는 지속적인 변화와 혁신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음. 근데 아무래도 이제 새로 이렇게 CEO나 이렇게 딱 오시게 되면은 아무래도 뭔가 나의 성과를 보여주기 위해서 뭔가 매출액이라든가 어떤 그 행사 이제 뭐 그 유치 건수라든가 요런 그 숫자에 좀 집착하기가 쉬운데 사실 이제 그 부분은 이제 어느 정도 회복이 되어 가고 있는 단계고 사실 그보다 더 중요하게 이렇게 좀 들여봐야 될 것은 어떤 내부의 문제, 직원들의 인화 단결, 어떤 좀 거기서 또 이제 힘이 나오지 않겠습니까?
네. 예, 네. 예. 그렇죠.
회사의 힘이라는 게 요런 걸 해달라는 차기 ICC 대표이사님을 향한 우리 강승철 단장님의 <laughs> 당부였습니다. 네, 좋습니다. 본인이 되실지도 몰라요. <laughs> 자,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 저 오늘 인터뷰 마지막으로요. 이 ICC 제주 그래도 이제 관심은 가지고 계셨는데 사실 이제 파견 형태로 오면서 나름대로 우리 단장님도 그때서야 이렇게 좀 들여다보게 되고 막상 오니까 행정에 계실 때하고 내가 좀 잘못 알고 있었던 거 그런 것들 분명히 계시지 않겠습니까?
네네.
사실 단장님이 그랬으면 도민들은 오죽하겠습니까? 그래서 도민들께 우리 좀 ICC 제주에 대해서 좀 잘못 알려진 점이 있다거나 뭐 아무튼 끝으로 좀 약간 뭐 좀 뭐 응원의 말, 뭐 어떤 힘을 주는 말, 요런 거 좀 당부하고 싶은 게 있으시다면.
우리 도민들한테요? 아니면, 아,
예, 예, 예. 아, 전부에게. 예,
글쎄요. 사실 여기 와 보니까 그 밖에서 보는 거에와는 달리 저희 직원들 대부분이 열심히 일하고 있었습니다.
예. 예, 예.
그래서 열심히 일하고 또 자기 주어진 일에 최선을 다하고 있고 또 다하고 있다는 말씀 드리고, 두 번째는 좀 전에 말씀을 드렸습니다마는 저희 ICC가 어떤 수익 사업을 하는 구조보다는 제주 관광에 큰 역할을 하고 있다.
예, 예.
그런 면에서 특히 그 지역경제 활성화 같은 부분인데, 예를 들어서 저희들 한 5시 반 정도 저기 ICC에 와서 저희들이 한 2, 3천 명 쭉 회의가 있는데, 나가시는 분들을 봤을 때 이쪽에 쭉 그냥 2, 3천 명이 쭉 많이 걸어 나가는 것을 보면서 아, 정말 이 넓게는 제주도, 제주시, 제주 지역, 그렇지만 이 중문 지역에 굉장히 큰 역할을 하고 있구나 한 걸 몸소 느끼고 있습니다.
예, 예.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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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하, 예, 예, 예. 하하. 아무튼 그만큼 우리 ICC 제주가 인프라, 공기, 산소와 같이 딱히 보이진 않지만 하는 일은 되게 많다.
예,
지역에 영향을 미치는 것도 크다.
그럼요.
라는, 예. ICC제주 강승철 경영혁신단장님 모시고 지난 6개월 동안 ICC가 어떻게 변해왔는가, 그리고 ICC가 앞으로 어떤 위치를 잡고 가야 되는가에 대해서 한번 오늘 얘기 나눠봤습니다. 귀한 시간 감사드리고요. 혹시나 다음 대표 이사님 오시면은 <laughs> 퇴임하시면은 <laughs> 그 아까 얘기 못했던 부분 다시 한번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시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